여러분, 저랑 그래도 한 삼 년 이렇게 넘게 제가 부목사로 이 교회 사역을 했었는데 혹시 여러분 제 별명이 뭔지 아십니까? 제 별명 이 교회에서 아시는 분이 좀 드물어요. 우리 초등부 선생님들은 제 별명을 알고 있습니다. 제 별명이 김뒤끝이라고 합니다. 예, 어떤 일이 생기면 마음에 담아둔다고 해서 제 별명이 김뒤끝인데 사람이 감정적인 사람이라고 이게 평가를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늘 감정적이지 않으려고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사실 그런 게 좀 쉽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어떤 문제가 생기면 이처럼 저처럼 이 감정이라는 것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기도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문제가 무엇이냐면 그 문제보다 그 문제를 어떻게 대처하느냐, 이것이 더 어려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같은 상황이라도 어떤 사람은 저처럼 감정적으로 이 반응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이 묻는 사람이 있더라라는 것이죠. 감정으로 반응하면 여러분도 다 겪어보셨겠지만 문제가 점점 커지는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 반드시 그 문제는 어떤 해결의 어떤 통로나 회복의 통로가 됨을 우리는 경험합니다. 오늘 본문은 요셉과 형들 사이에 극적인 이 재회하는 장면 중에 한 장면을 기록하고 있어요. 이 장면은 단순한 이 가족의 갈등이 아니었습니다. 이십 년 전의 상처, 또 배신, 죄책감, 두려움이 한꺼번에 터져 나오는 좀 복잡한 그런 자리였어요. 만약에 요셉이 이 순간에 자신의 감정대로 행했더라면 음, 뭐 이렇게 복수는 할 수 있었겠죠. 높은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형들을 즉시 감옥에 가둘 수도 있었고 아니면 죽일 수도 있었어요. 근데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감정적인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감정으로 다루지 않고 하나님의 섭리 속에 그 감정을, 이 문제를 다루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신앙의 성숙이라는 것은 어떠한 문제의 크기 이런 것이 아니라 문제를 대하는 태도에서 드러남을 여러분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감정으로 문제를 풀면 또 다른 죄를 낳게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 보니까 이 요셉의 형들은 지금 극도의 불안과 공포 속에 빠져 있었습니다. 제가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당신의 종 우리들은 열두 형제로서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아멘. 형들의 말을 들어보니까 이상한 말들이 숨겨져 있어요. 과거를 숨기고 싶은 그런 마음이 담겨져 있는데 이 그들이 말한 없어졌다라는 표현이 있죠. 없어, 동생이 없어졌다. 사실 책임을 회피하는 표현입니다. 아직 내가 그 일에 대해서 반성하지 않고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고 해서 어떤 감정이 없을까요? 감정이 있죠. 인간이기 때문에.
목사님들이라고 장로님들이라고 이렇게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감정이 없을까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면 억울해요. 또 화가 나는 일이 있으면 실제로 저도 화를 냅니다. 요셉 역시 감정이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감정이 있겠죠. 얼마나 억울했겠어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형들에게 팔려서 종이 되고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고, 인간적으로 보면 분노가 폭발하지 않는 것이 더 이상할 정도로 정말 많은 것을 겪었던 요셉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요셉이라는 사람을 가만히 살펴보니까 이 감정의 노예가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는 형들을 몰아붙이기는 몰아붙이는데 이런 감정의 어떤 칼날을 꺼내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로 그들을 만졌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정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에게 화낼 수도 있는, 또 기뻐할 수도 있는, 그런데 감정이 주인이 되면 반드시 죄를 낳더라라는 거예요. 분노로 말하면 어떻게 되죠? 나도 상처받고 상대방도 상처를 받고 서운함으로 어떤 일을 결정하게 되면요, 관계가 분명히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순간의 감정은 내가 화를 내서 어떤 행동을 취해서 내가 마음에 시원할 수 있겠지만은, 또 통쾌함이 들 수 있겠지만은 그 대가는 길고 어려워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했다고 해서 여러분의 감정이 좀 시원해지시던가요? 그때 그 순간뿐이라는 것이죠. 요셉은 감정을 억누른 것이 아니라 그 감정을 하나님의 뜻 아래 두었습니다. 그래서 복수가 아니라 회복의 길을 선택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성도의 성숙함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길게 했고 짧고 짧게 했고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는 믿음의 성숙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가족, 우리의 가정에서 또 교회에서 또 직장에서 우리가 일을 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서 우리의 감정이 앞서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요셉처럼 물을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문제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될까? 물음표를 던질 수가 있겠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은 사람을 늘 살리는 방향으로 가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형들을 즉시 풀어주지 않았어요. 오히려 나중에 보니까 시므온을 가두고요, 베냐민을 데리고 오라고 요구를 합니다. 얼핏 보면 냉정해 보이지만 또 처벌 같아 보이지만 치유를 위한 과정이었다는 것이죠. 요셉은 형들의 마음이 바뀌었는지 또 그 문제에 대한 책임을 질 준비가 되었는지 이 사실들을 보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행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우리가 하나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항상 사람을 살리는 방향으로 역사한다는 것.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문제나 어떤 사람의 어, 이런 갈등을 발견했을 때 또 직면했을 때 우리가 어떤 즉각적인 감정의 만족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의 뜻은 사람을 살리는 것인데 내 행동이 옳은가 그른가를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우리의 만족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은 뜻인 살리는 것, 영혼 회복을 목표로 삼고 우리가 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떤 문제를 대할 때 좀 답답해 보이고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것처럼 보이지만 요셉이 시간을 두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일하심에는 시간이 필요하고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문제가 뚝딱 해결돼 버리면 참 좋겠죠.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요셉은 요셉의 조치는 형들에게는 어떻겠어요? 고통이었겠죠. 감옥에 갇혀야 되고 또 베냐민을 데려오기 위해서 한 사람이 또 고통받아야 되고, 하지만 그 고통이라는 것이 그 형들을 회개로 다시 한번 마음을 돌이킬 수 있는 은혜의 도구가 됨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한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겪는 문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지시는 과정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떤 문제를 만날 때 내가 상처를 받았을 때 하나님 내가 왜 이렇게 힘듭니까가 아니라 하나님 또 나의 마음을 만져주시는 과정에 있군요라고 우리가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문제를 또 만나기도 할 때 하나님께 이렇게 묻기도 하죠. 오늘 기도하실 때 또 이렇게 물으실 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하나님 왜 이렇게 오래 걸립니까? 내 자녀 구원받아야 되는데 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릴까요? 내 남편도 있잖아요 하면서 또 자녀 구원, 우리 가족의 구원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오랫동안 기도했던 것을 하나님께 말씀을 드릴 텐데 하나님께서는 그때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지금 너를 살리고 있다. 또 내가 지금 그를 살리고 있다. 그래서 요셉은 문제를 해결하면서도 이렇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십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전하라. 아멘. 여러분 이 고백이 모든 행동의 기준이 됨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감정의 기준을 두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기준으로 모든 것을 결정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어떤 선택과 우리의 판단이 이 고백이 살아있기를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요셉은 선택할 때 마음이 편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불편하고 또 이 상황들이 왜 나에게 일어났을까 이해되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모든 것이 분명해진다는 것입니다. 모든 과정들이 요셉을 살리는, 또 요셉의 가족을 살리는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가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였고 섭리였다는 것입니다.
요셉의 한 사람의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큰 그림이 움직이고 있었다는 거예요. 만약에 요셉이 감정적으로 행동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형들은 회개하지 않을 것이고 가족은 영원히 갈라졌을 거예요. 분열됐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에 따른 결과, 자신의 감정을 하나님께 맡겨드린 결과 형들은 죄에 직면하게 되고 가족은 회복하게 되었고 결국 이스라엘 민족은 구원의 그 역사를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요 언제나 선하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은요 하나님께서 늘 통치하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청년들이 그런다고 해요. 이 어떤 문제를 놓고 내가 열심히 기도를 해요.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가 너무나 궁금한 거예요. 아, 그래서 목사님을 찾아옵니다. 목사님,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분명히 이렇게 응답 받았는데 아니면 어떡하죠? 목사님이 뭐라고 대답하냐면, 하나님의 뜻은 어떤 선택의 결과 이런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그 청년에게 말씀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의, 우리가 뭐 하나님께 기도드려서 응답받으면 너무나 좋지만 이 해결되지 않는 것 같고 응답이 오지 않을 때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고 맡겨드리는 것이 바로 그것이 문제 해결의 이 방법이고 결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하나님께 여러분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그래서 하나님께서 늘 나와 함께 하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그렇다면 개인을 넘어서 개인도 살아나고 공동체도 살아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감정을 또 여러분의 문제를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여러분의 가정과 교회와 직장이 또 다음 세대가 살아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눈앞의 감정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또 그리고 계시는 역사하시는 그 일을 바라볼 수 있는 영안이 열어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결단은 분명한 것 같아요. 내 감정이 옳은가, 네 누가 봐도 이 감정이 옳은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옳고 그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과연 무엇일까? 내가 정죄하는 것이 틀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내가 그 사람을 권면하는 것이 옳지 않은 행동일 때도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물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선택이 나에게 어려운 순간이 될 수 있을지라도, 어려워 보일지라도 결국 하나님은 그 길을 통해서 우리를 살리고 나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까지 살리는 귀한 통로로 사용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처럼 여러분 모든 문제 해결의 기준이 이 감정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에 맡길 수 있기를, 여러분이 오늘 기도하는 그 모든 것들을 주님의 뜻에 맡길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은 위대한, 위대한 지도자이기 전에 하나님의 뜻 앞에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요셉은 상처보다 하나님의 섭리를 기대했고요. 또 감정보다 하나님의 계획들을 신뢰했습니다. 그 결과 인생이 이 복수극이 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정말 아름다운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앞에 여러 가지 문제가 놓였겠죠. 사람마다 각기 다른 여러 가지 문제들을 가지고 있겠지만, 하지만 분명한 것은 선택의 기준은 하나님 한 분이라는 거예요. 감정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인가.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 다스리셔서 말씀하시기 전에 기도하게 하시고 결정하기 전에 말씀 앞에 엎드리게 하시면서 문제 앞에 하나님의 손길을 먼저 신뢰하며 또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여러분으로 우리 성령님께서 이끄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당면하는 문제 앞에서 또 어려워하지 마시고 실망하지 마시고 우리 하나님 선하시게 선하게 이루시는 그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감정이 앞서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세요. 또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제 속에서도 어렵겠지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나의 결정 나만이 아니라 이 결정이 하나님의 뜻이 되어서 우리의 공동체를, 공동체를 살릴 수 있는 믿음의 결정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